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입니다. 일 절에서 우리 삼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 장 성경을 이제 펴놓고 하셔야 잘 이 내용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같이 일 절 예수께서부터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됐어요. 거기까지. 자, 한번 따라서 합시다. 그래도 나가서 전도하자.
그래도 나가서 전도하자.
네. 한번 우리가 에, 이렇게 오른손 들고 한번 같이 해봅시다. 이 인쇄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시작. 그래도 나가서 전도하자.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시대적 혼돈이라고 했어요. 한번 해서 시대적 혼돈.
시대적 혼돈.
그 그리고 이제 교회가 위축되어 있다, 이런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근데 그래도 나가서 전도하자 이렇게 되죠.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나가서 전도하자.
그래도 나가서 전도하자.
마치 이제 그 여러분 영상에 있는 대로 여호수아의 교훈에서 여호수아는 군사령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요단 동편에서 여리고 성을 함락하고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을 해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아주 굉장한 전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의 주권. 인간들이 내 땅 내 땅 뭐 잘 살고 못 살고 상관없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와 너의 후손에게 주었다 해서 그게 팔레스타인 아니요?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 그게 그 살던 사람들은 진짜 난감한 거지, 황당한 거지. 어떤 유목민이 애굽에서 나와서 이렇게 하더니 요단강을 건너서 그냥 막 전투를 벌이는 거야. 그 전투를 하지만 사실은 총칼이나 어떤 그 무기를 가진 게 아니요. 지팽이 들고 양을 끄는 유목민인데 현 거주민을 이기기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번 해봅시다. 이 땅을 정복하라.
이 땅을 정복하라.
전혀 우리의 의지하고 상관없어요.
우리의 생각하고 상관없어요. 그게 성경이고 기독교. 그래서 기독교가 공격받는 것은 현실과 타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한다. 현실과 타협한다, 세상을 섬긴다 해서 지금은 교회가 어떤 봉사단체 또는 뭐 친교단체로 약화, 약화됐다고 비판을 받는 게 그런 면인데, 이 두 가지 면을 잘 보셔야 돼요. 두 번째, 다섯 번째는 한번 다윗의 교훈.
다윗의 교훈.
이제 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골리앗을 향하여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하늘의 하나님께서 오늘 너를 공중의 새와 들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실 것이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이게 하나님의 주권이요. 여러분 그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교회 오면 목사님들에게 아멘 할 줄 알아야 돼요. 특별히 담임 목사님에게 아멘 할 줄 알아요. 의견으로 따지면, 수로 따지면, 민주주의의 원칙을 따지면 각자의 의견이 있잖아요. 또 전문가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곳에 있게 하실 수 있고 나쁜 상태를 좋게 하실 수 있다. 한번 합시다. 주여 하면 여러분 아멘 해보세요. 주여.
아멘.
다윗의 교훈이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일 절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절인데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라. 한번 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자.
아, 신령한 나라. 근데 이건 교회를 말하고 어떤 면에선 교회가 단단해지는 것이고 또 교회의 상황이 확장되는 거예요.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요새는 그 두 번째 교회가 위축돼서 이런 말들을 안 해요. 어, 부흥하자, 전도하자, 뭐 길거리에 나가서 예수를 말하자, 길거리 찬양하자 이런 말들을 지금 안 해요. 예, 그렇지만 사도행전 마지막 이십팔 장 삼십일 절. 근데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이어가자. 우리가 그러잖아요. 한번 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이어가자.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이어가자.
다른 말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가자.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가자.
그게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일인데 말씀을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 가르치는 것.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하는 것에 전심을 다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 원리가 나오죠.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 지금부터 <clears throat> 이 토요일 날 새벽기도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당분간 할 텐데, 물론 가을철이 들어섰어요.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회가 열심히 전도해. 작년부터 열심히 할 거예요. 우리가 우리뿐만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한 칠, 팔 년, 십여 년 가까이 못했어요. 못한 여러 가지 사회적인 그 공격, 위축되는 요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잘 짧게 해볼게 이해를 해보세요. 이 인쇄물의 사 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이 인쇄물의 사 페이지 에, <clears throat> 잘 보십시오. 이 시대 광화문 광장에서 하는데 에, 에, 좀 잘 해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에, <clears throat> 에, 지금 여러분은 그 영상에서 보는 그림이 에, 며칠 전 시월 구일 날 한 뭐 며칠 안 됐죠. <clears throat> 한 삼 일, 사 일 됐는데 에, 광화문 광장에서 그 집회를 했어요. 그 시월 삼일 날도 대단히 집회를 했어요. 저는 그 속에 끼어서 어, 야 이러다 죽겠다. 사람 밀리니까 복판에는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제가 해석을 해볼게. 여기 굉장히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또 있을 것이고 또 시대를 보는 눈이 있는 것인데 어떻게 그 목사님은 해석하는지 잘 좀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 시월 구일 날 집회는 완전히 예수 믿는 사람 부흥회 하는 시기였어요. 어, 그냥 <clears throat> 시월 삼일 날은 그 정치인들이 참여해서 당 대표 연설, 뭐 사회 각계각층의 사람들의 연설이 많이 있었어요. 시작부터. 근데 시월 구일 날 한 삼, 사일 전에 한 집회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독교 예배식이요. 아, 뭐 한, 한 삼, 사 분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거를 해석하는 그 목사의 눈이에요. 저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여의도 어, 광장에서 하던 집회, 그것이 이제 벌써 그것이 사십 년, 오십 년이 가까운데 엄청 모였어요. 대표적인 게 빌리 그레함 목사님 초청 집회. 그래서 나는 이날 이 현장에 있었으니까 그 자꾸 두 사건이 오버랩 되는 거예요. 어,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 여의도 광장에서 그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고인이 되신 한경직 목사님, 또 김장한 목사님, 뭐 조용기 목사님 이런 분들, 또 빌리그램, 대단해요. 한번 여러분 따라서 할렐루야 할게. 아멘 하면서 할렐루야.
아멘.
똑같은 일이 여의도 집회가 있었는데 이 광화문 광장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고 나는 본 거예요. 자, 보십시오. 시월 삼일 날은 주로 정부 규탄입니다. 비리, 또 가짜, 물러가라, 또 정치적인 구호가 많았습니다. 물론 여기도 정치적인 구호는 강력하게 소리쳐졌지만 나는 여기서 아주 진짜 내가 한번 이, 이 다른 교회도 이, 이 설교 내용을 듣고 있는데 아, 나는 진짜 할렐루야 했어요. 어, 왜 그런지를 설명해 볼게요. 에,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게 이천십사 년 사월, 오 년 됐거든요. 이천십사 년이니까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오 년 조금 지났는데 그, 그 기간 동안에 세월호 사건은 어떤 국가적인 재난입니다. 그렇죠? 젊은 학생들이 대단위로 이렇게 참 아야소리 한번 못하고 어, 다 단체적으로 어, 물속에 이게 빠진다는 것은, 그리고 생명을 잃는다는 것은 국가적인 재난입니다. 그 이후로 그 사건을 빌미로 해가지고 엄청난 충돌과 충격, 아, 대통령이 바뀔 정도가 됐으니까. 그리고 그 어간 동안에 북한과 남한은 대화, 통일, 화해라는 제목으로 굉장히 밀접하게 접근을 해서 금방 무슨 좋은 일이 일어나는 줄 알았어요. 그렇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되돌이켜보면 평화, 자유, 통일, 뭐 자유란 말은 물론 안 썼겠지만 평화, 화해, 통일이라는 단어와 함께 이 나라의, 이 남한의 기독교적인 세력을 강력하게 위축시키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기독교, 반기독교적인 정서가, 정서가 아주 강력하게 움직여서 나는 그거를 가리켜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 뱀이 물을 먹고 바닷물, 세상을 확 뿜어서 교회를 무너뜨리고 집사, 장로, 목사들을 무너뜨리라는 그런 세력으로 보고 수없이 설득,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이 광화문 바로 그 광장에, 야, 이 할렐루야요. 정치가들은 등장했지만 그거는 정치적인 뜻으로가 아니라 그 모임의 내용을 설득하는 것이었어요. 나는 그걸 하나로 할렐루야 아멘으로 봤다 그 말이요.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우리나라가 해방된 게 천구백사십오 년이면 그로부터 칠십 년은 이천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정부 수립된 게 천구백사십팔 년이라고 보면 그로부터 칠십 년은 이천십팔 년, 작년이에요. 육이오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에 났는데 그러면 육이오 전쟁으로부터 시작해서 칠십 년, 성경이 칠십 년은 천구백이십 년이 되는 거예요. 육이오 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이 년은 칠십 년이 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이 돼요. 요약합니다. 이제 나는 우리 Promised Land에 가면 해방 칠십 주년, 분단 칠십 주년 이런 글이 있어요. 예, 그것도 굉장한 메시지가 있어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가 우리나라의 우여곡절을 지난 칠십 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스라엘은 제가 항상 제이의 이스라엘 또는 제이의 청교도 국가가 되자 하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는 국가를 건설한 것이 이천 년 만에, 이천오백 년 만에 나라를 건설한 것이 천구백사십팔 년이요. 우리나라 정부 건설하고 희한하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작년 이천십팔 년이 이스라엘 독립, 그러니까 나라를 건설한 지 칠십 주년이 돼서 엄청난 행사를 했어요. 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진짜 신앙 없는 사람들, 성경을, 우리는 유, 유태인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인데 우리 눈에 볼 때, 야, 저 사람들이 저렇게 좋아하면 그리스도인이, 야, 근데 우리나라에 이런 감격이 내가 생각하긴 이천이십 년, 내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나라에 진짜 이스라엘 독립 칠십 년을 축하하듯이 우리 교회가 대한민국에 진짜 장래를 예수 이름으로 길을 활짝 여는 그런 기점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굉장히 많은 내용을 요약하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광장에 제가 이제 기도하고 전도하고 하는 장소요. 그 그림을 좀 보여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수도복을 이제 입고 수도원 정신으로 살자 하잖아요. 이게 나는 더 어, 이 뭉클해 오는 거예요. 여기서 세상적인 세력, 욕심, 인간의 그 성공하겠다는 인간주의 아니요. 근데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서 저기서 저렇게 개인적으로 하는 사람 진짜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저건 전철에서 전도하는 것인데 내가 귀를 활짝 열고 눈이 활짝 열리고, 그는 저는 저도 갈릴리 교회 교인의 한 사람이고 갈릴리 형제교회 교인의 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우리들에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 자, 이건 화면은 지나갑니다. 저 광장에서 이제 우리들이 할 수 있을까? 천구백팔십 년대는 씨씨씨를 통해서 일어났거든요. 야, 나는 이제 이런 일을 주도적으로 이끌 수는 없을 텐데 어떤 일할 수 있도록 서포트나 마음에 집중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까지 아버지, 내가 기도하던 여기, 그리고 여기서 성경을 읽는 장면이 나오나요? 그러고서 전도지를 돌리고 어제 많이 했는데 이제 그 사진은 없고, 그 아, 한국 교회가 전체가 다 한번 봅시다. 거기 인쇄물에 있죠. 그 사 페이지 위에 봅시다. 대한민국 해가지고 하나님의 소유 한번 봅시다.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국가, 복음선교국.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국가, 복음 선교국.
야, 오 대한민국 이, 이 비슷한 노래들은 했겠죠. 근데 하, 어, 여러분, 그럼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의 이름에 깃발을 들고 이 나라에서 막 기뻐하고 바다를 건너고 강을 건너고 기뻐하고 감격하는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제자훈련, 쉐마스쿨 말씀에 오자 이렇게 어린이들이 아침에 나오고 수가 줄어들잖아요. 그걸 걱정하면서 주님, 얘들이 저 강단에서 앞으로 이, 삼 년 안에, 앞으로 십 년 안에 대한민국의 내일을 기뻐하고 여의도 광장에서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후손, 우리의 제자들, 우리의 자녀들이 이렇게 질 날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 대한민국 한번 해봅시다.
오 대한민국 하나님 사람 이제 일어나 주 위에 내 삶을 드려라. 오 대한민국 하나님의 나라, 이제 일어나 주 위에 내 빛을 발하라.
할렐루야 할게. 아멘 한번 크게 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한 번 더 하는데 이제 아멘 할 때 나보다도 우리의 제자들, 우리 자녀들, 아멘입니까?
아멘.
그럼 어떻게 키워야 되겠습니까? 지식, 학식, 건강, 스펙 그렇게만 쳐다보고 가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저런 비리가 일어나잖아요. 어? 정의로운 나라, 평등한 나라, 모든 사람에게 기회가 돌아가는 나라를 외치는 사람들이, 그런 이념으로 정치하는 사람들이 지금 정권을 잡은 사람들인데, 예수가 없으니까, 성경이 없으니까, 이 정신이 없으니까, 청교도 정신이 없으니까, 수도자적인 정신이 없으니까, 예수의 정신이 없으니까 모든 이익과 유익은 자기와 자기 자녀, 딸들이 다 혜택을 취하고, 교회 자녀들, 우리가 우리 자녀를 어떻게 키울 거예요? 이 시대가 아주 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야. 예수의 이름으로. 자, 가자. 조금 어렵겠지만 음을 높여서 한번 부를 수 있을 건데 여러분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됐어요. 여러분의 자녀가 이 국가와 민족, 교회를 이끌어갈 길을 소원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어야 돼요? 스펙만 쌓아야 돼요? 지식, 언어, 어학, 중국어? No. 예수의 이름이 바탕에 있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인쇄물 삼 페이지를 보세요. 삼 페이지. 각 교단 교세 현황이 있어요. 교세 현황. 집에 가서 자세히 보시는데 이천십 년 또는 이천구 년을 기점으로 급하게 줄어들어요.
이제 전도할 마음이 없어요. 교회가 위축됐어요. 특별히 목사님들이 사기가 꺾였어요. 여기 표를 보면 교회 수도 늘어나고 목사님 수도 늘어나요. 장로님 수도 늘어나는데 교, 전체적으로 봐서는 교인은 급하게 줄어들어요. 다른 교단은 다 마찬가지요. 자, 큰일 났다는 거예요. 다 앞으로 봅시다. 사실 삼 페이지 봅시다. 주님의 명령. 그러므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 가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세상 나가서 세상 사람을 제자 삼자. 한번 한마디로 합시다. 전도하자.
전도하자.
우리들의 활동 참 중요한 건 있어요. 쉐마스쿨, 말씀을 외우자. 한번 더 쉐마스쿨. 두 번째 수도원 정신으로.
수도원 정신으로.
세 번째 그래도 전도하자.
그래도 전도하자.
네 번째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것이 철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천구백 년대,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구십 년, 이천 년대 교회가 그렇게 부흥하고 활성화됐어요. 부와 명예와 권세와 확장의 세력이 있었어. 목사님들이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고 모든 박수를 받았어요. 그때, 그때 우리가 놓친 거예요. 그때 쉐마스쿨로 갔어야 되고, 그때 수도자적인 정신으로 살았어야 되고, 그때 우리가 겸허하게 겸손하게 예? 주님 앞에 섰어야 돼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부유할 때, 넉넉할 때, 그때를 우리가 놓친 거예요. 이것이 저나 여러분들이 회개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한 십여 년 동안을 이 나라에, 아니 이 나라가 아니라 이 나라의 혼돈과 함께 우리 교회가 위축되도록 우리가 길을 못 펴요. 근데 전도지를 그렇게 못 돌렸어요. 세월호 사건 이후에 예수 믿으라고 하는 얘기가 그거 못했어요. 그 전도지가 그렇게 많이 쌓였었어요. 근데 다시 이제 시작을 하는 게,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뭐냐? 부유하고 넉넉할 때, 힘 있을 때, 건강 있을 때, 내가 지식 있을 때 한번 해보자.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회개하는 게 우리 교회 머릿돌에 써 있는 글씨야.
예수의 이름으로.
또 두렵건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눈과 내 손의 힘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이 능력이 내게서 왔다. 아니거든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또는 어떤 통치의 능력을, 또는 기술을, 설교 잘하는, 또는 심방 잘하는 좋은 재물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매월 십오일 날 새벽 저 금식 기도하는데 주제잖아요. 신명기 팔 장 십칠, 십팔 절. 우리가 부유할 때, 대한민국 우리가 넉넉할 때, 여러분 잘 들으세요. 건강 있을 때, 말할 수 있을 때 우리 자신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다시 합시다. 쉐마스쿨.
쉐마스쿨.
수도원 정신으로.
수도원 정신으로.
수도원 정신이란 건 청교도 정신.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죠. 그래도 이제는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하고 일주일에 한 명 정도는 등록시킬 수 있는, 교회까지만 데리고 등록은 안 시켜도 교회 대, 아, 안내할 수 있는. 우리 에, 새소망교회는 조금 달라요. 그럼 마, 너무 많이 와도 <laughs> 감당하기 어려워요. 숟갈도 더 넣어야 되고 밥도 더 해야 되고. 거기는 이미 오고 있는 사십 명 정도를 집사가 되게 하고 권사가 되게 하고 선교사가 되게 하는 일에 집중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도 그쪽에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할 때, 또 전도지를 돌릴 때, 어제 우리 대학생들하고 해봤는데 <laughs> 내가 전도지 돌리면 잘 안 받는데 학생들이 돌리니까 기특하게 보는가 봐요. 거의 다 받더라고요. 제일 일 페이지로 앞 페이지를 보세요. 일 페이지 전도자의 행동지침, 오늘 읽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사십이 절인데 한번 봅시다. 주님의 부르심.
주님의 부르심.
자, 읽어볼까요? 십 장 일 절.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기도요. 기도하고 직결되는 것이고 확신이 넘치고 실제로 능력도 오고 소명도 갖고 이, 이 토요일 날 이런 일을 하겠다는 거예요. 십이 절 읽어, 이 절 같이 읽읍시다. 열두 사 시작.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됐어요. 다시 이 절 시작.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그래놓고 이창준이더라. 자기 이름 넣자 말이야. 다 삼 절 합니다. 자기 이름 넣어서. 자, 마이크 든 사람들 크게 읽어. 삼 절 시작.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이국선이더라.
다대오 할렐루야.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승리를 얻었네.
말씀은 여기서 마치는데 너무 애절하고 이게 통회가 되고 또 소원하는 그 심령이 막 폭발처럼 넘쳐나요. 여러분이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실 수 있는지 모르지만 어, 그쪽 면에 너무 어, 집중이 돼 있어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를 이 모든 것을 그 요약해서 일어나서 열심히 박수로 어, 치면서 통성기도하는 마음을 하고 한두 분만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러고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하실 텐데 일어나서 한번 힘차게 큰 소리로 예수 이름 박수하면서 통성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승리를 얻었네.
할렐루야.